자, 이십육 번 내용 부분이지. 자, 이 사람 태어난 거는 버밍엄, 앨라배마, 미국이네. 자, 초기 어린 시절에 관심이 있었네. 자연에. 그리고 과거, 과거 이렇게 써야겠지. 시간을 보냈다네. 어디서? 외부에서. 자, 얘 일곱 살에 그는 완전히 시각을 잃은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 시각을 잃었네. 낚시 뭐 사고에서 그렇게 됐다. 낚시 바늘에 눈이 꼬였나? 아무튼. 자, 그의 이게 축소된 시야 시력이니까 이봐 이렇게 뭐야 떨어진 시력이지. 그래서 얘를 이끌었단데 개미를 연구를 하도록. 왜? 시력이 떨어졌는데 개미를 연구할 수 있나? 자, 그는 관찰을 할 수가 없었다. 큰 동물들을 멀리서. 아, 뭐 그런 이유가 있었나 봐. 자, 그래서 그 대신 그는 집중했다. 작은 생명체에. 자, 그래서 연구를 했지. Study. Up close는 크게 다가가서 크게 그런 것들, 작은 것들을 연구를 했다. 집중했다, 작은 걸. 그가 가까이서 연구할 수 있는 이렇게 해서 that이 생략된 거네, 여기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진화생물학이에요. 진화생물학을 공부하고 대학교에서 얘는 transfer는 옮기는 거지. 회사를 옮기면 전근, 회사, 학교를 옮기면 전학 그런 말이야. 그래서 하버드로 옮겼대. 와, 너희들도 옮겨라, 야. 이렇게 가시. 자, 거기서 이렇게 되는 거지. In the university니까 in which 쓰겠지. 그는 되었다. 교수가. 그래서 노벨상도 받았지. 자, 노벨 할 적에 이제 이 노벨 이렇게 쓰지. 이 novel 이렇게 쓰면 뭐야? 이건 소설이야. No 비엘이는 뭐야? 이건 귀족, 고귀한이야. 그 다 다르다. 그래서 노벨상도 받았고, 이 다이너마이트의 노벨은 이 노벨인 거야. 다시 이건 노벨상 할 때 노벨, 이거는 소설, 이상한, 새로, 이거는 귀족, 고귀한이라는 뜻이야. 자, 그래서 노벨상도 받았, 아, 노벨상을 받지를 못했네. 그 상은 didn't recognize research. 아, 이 받지를 못한 게 원래 받을 수 있었는데 못 받은 이유가 뭐야? 그 상은 인정해주지 않았다지. 연구인데 어떤 분야? 진화 생물학은. 그래서 못 받았어. 자, 하지만 그는 이건 상을 받았다지. 수동태 써야 돼.
Crafoord Prize라는 거를 이때 받았네. 그래서 윌슨은 주어고 이게 동사지. 동사부터 볼게. 아, 죽은 거는 구십이 살 매사추세츠에서 죽었어. 여기 이제 MIT 공대가 있는 데고. 그리고 이제 알려졌는데 known to를 쓰면 누구에게 알려졌지? 일부 사람들에게는 뭐뭐로서 알려지는 거야. 현대 다윈이다. 이렇게 알려지면서 일부 사람들에게는 이때 이렇게 죽었다. 그럼 답은 뭔지 보이지?
네.
음.